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기는 일 인 방송 최익규룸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 제백이십이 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백이십이 회는 짝수 횟수니까 노래 부르기 코너가 되겠습니다. 예, 우리 인생은 여인숙에서 일박 이일을 보내고 있는 나그네 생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엄마와 같은 품을 찾아 일생을 헤매다가 나의 근원, 나의 뿌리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살다 보니 알게 되었습니다. 자세히는 알 수 없으나 우리가 왔던 곳을 돌아가는 것이겠지요. 뻥 뚫린 허전한 가슴을 채우려고 온갖 일을 다 펼쳐보고 우리는 살고 있지만 가슴이 채워지지 않음을 살다 보니 알게 되었습니다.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것임을 살다 보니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을 가사로 해서 노래를 불러봅니다. 백이십이 회 살다 보니 일 절입니다. 살다 보니 우리 엄마를 그리워했네. 나 사는 동안 고향 그리워했네. 내가 사는 동안 여인을 사랑했네. 여인에게 맘 끌려 온갖 정성 기울였네. 내 그리워하고 내 사랑했던 대상은 어딘지 알 수 없는 내가 왔던 곳, 맘 한구석에 허전함과 아쉬움 헛숨이 내 뿌리의 그림자임을 내 뿌리 나의 근원 찾아가고 있음을 살다 보니 알게 되었지.
제백이십 회 모전 백이십이 회 살다 보니 일 절입니다.
살다 보니 뻥 뚫린 맘 채우려 했네. 허전한 가슴 취미생활 채우려 열심히 땀 흘렸네.
의지할 대상 찾아 미친 듯이 헤매며 안정 속에 방황했네. 내 그리워하고 내 사랑했던 세상은 어딘지 알 수 없는 내가 왔던 곳, 맘 한 구석에 허전함과 아쉬움, 나그네 삶이었음이 내 뿌리에 그림자임을, 내 뿌리 나의 근원 찾아가고 있음을 살다 보니 알게 되었지.
이 절입니다.
이상으로서 백이십이 회 방송을 모두 마칩니다.